오는 18일 스타워즈7 영화 개봉을 앞두고 벌써부터 극장 앞에서 진을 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스타워즈 팬들은 너무나 오랜 시간을 기다렸다며 열흘 후에나 개봉하는 스타워즈의 첫 번째 영화표를 구입하기 위해 헐리우드 차이니즈 극장 앞에 캠프를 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극장 앞 스타워즈 팬들을 만나봤습니다. 스타워즈7 개봉을 10일 앞두고 헐리우드 차이니스 극장 앞은 스타워즈 영화 속 캐릭터 옷을 입은 10여 명의 팬들이 모여 첫 번째 영화표를 구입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1977년 첫 개봉한 스타워즈는 오랜 기간 상영화되면서 팬층도 두터워 한 여성 팬은 어릴 때 어머니에게 받은 스타워즈의 한 캐릭터를 영원히 간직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헐리우드의 극장에서 스타워즈의 개봉작을 보기 위해 타주는 물론 멀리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온 팬들은 10일 동안 극장 앞에서 생활하는 게 행복하고 인생의 추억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차이니스 excited. Really excited. So... 극장은 스타워즈 영화를 첫 회부터 꾸준히 개봉하면서 극장 앞 바닥에는 스타워즈 출연자들이 새겨 놓은 문구들이 보입니다. 극장 측은 극장 앞에서 기다리는 팬들을 위해 화장실을 개방하고 영화 개봉 전 팬들과 함께 축제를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So we have a lot of really cool things that'll be taking place during the next ten days, uh, leading up to the opening of Star Wars: The Force Awakens, and all throughout the opening weekend as well. Too, uh, there is even going to be a wedding taking place here on uh, Thursday, the seventeenth, at two p.m. So some really cool things. 또한 지난주부터 시작된 팬들의 기다림은 현재 128명으로 이곳에서 캠프를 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스타워즈 팬들은 기다리면서 서로 밤새 영화 얘기를 할 생각에 들떠 있는 가운데 개봉일이 다가오면서 줄은 점점 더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LA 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